음, 학생증이... 어? 두고 왔나?
헤이영 캠퍼스 모바일 학생증으로도 들어갈 수 있어.
응? 강의 마감 한 시간 전이라고? 노트북 없는데 어떡하지? 아... 응?
LearningX 어플만 있으면 모바일로도 강의 수강이 가능해.
강의 내용이 너무 많고 어렵고 교수님 말이 너무 빨라.
그럴 땐 클로바노트를 활용해봐. 강의 내용을 녹음해 놓으면 시험 기간이나 복습할 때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어.
홈즈 자리 있나? 응. 어? 자리가 다 찼네? 과제해야 되는데.
홈즈를 이용할 땐 도서관 어플로 미리 자리 예약을 해두는 게 좋아.
아, 팀플을 효율적으로 하려면 어떤 사이트를 써야 되지? 아, 어렵다.
노션을 통해 자료를 공유하면 빠르게 팀플 끝!